안녕하세요, 물놀이입니다. 와, 물벼룩을 배양하기 시작한 지 한 오 일 정도가 지났는데요. 골든볼 라미네지 어항은 아직도 이렇게 청수로 가득 찬 모양입니다. 이 골든볼 라미네지 녀석들이 되게 웃긴 게, 얘네들은 시각에 꽤 의존을 해서 사냥을 하는지 청수가 된 이후에는 사료를 줘도 잘 못 찾아 먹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유심히 지켜보니까 중하단에서 좀 왔다 갔다 거리는 녀석들인 것 같아요. 뭐 물 수위가 낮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대충 어항에 보면은 요 정도 라인? 한 요 정도 라인에서만 애들이 활동을 하고 상단까지 올라와서 활동을 하는 녀석들은 아닌 것 같아요. 보통 물벼룩들은 빛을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조명만 끄지 않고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면 물벼룩들을 크게 잡아먹지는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뭐 살다 보면 아래로 내려가는 물벼룩들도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양은 없어질 수도 있지만 크게 뭐 문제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. 바이브 라바이트라고 하는 사료를 이렇게 던져주었는데 이 사료가 물속에 가라앉기 전까지는 먹지를 못합니다. 빵상. 이 물벼룩 어항은 오 일이 지났는데도 막 물벼룩이 엄청나게 번식을 해서 청수가 맑아지지는 않았어요, 아직까지는. 물벼룩이 얼마나 많아졌는지 잘 안 보이기는 한데 <laughs> 위쪽에서 한번 볼게요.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요. 일단은 이렇게 조명을 옮겨보면 이 물벼룩들이 빛을 찾아서 이렇게 이동하는 모습들이 보여요. 그래도 뭐 꽤나 많은 양이 번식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물벼룩이 청수를 먹으면 조금 더 영양가가 많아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니셜 스틱을 줬을 때는 물벼룩이 뭔가 이 안에가 빵빵하고 하얗지가 않고 좀 투명한 느낌이 많았는데 반해서 이 청수를 먹고 자란 물벼룩들은 <laughs> 뱃속이 하얀색으로 뭔가 꽉 차 있고 좀 더 먹음직스럽습니다. 이렇게 와, <laughs> 아, 아프다.
그럼 한번 사자어항의 물을 먼저 채워볼게요. 이렇게 호스를 준비를 하였고요. 이게 물이 조금 들어있으면은 그냥 바닥으로 이렇게 쭉 내리면 물이 나오던데. 오, 나온다, 나온다. <laughs> 진짜로 물이 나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호수에 있는 물을 끝까지 다 빼지 않고 조금 이렇게 놔두는 편인데, 그런데 여기 물이 떨어지는데 보니까 거품이 지금 많이 나요. 이게 왜 물이 깨졌지? 십 분 후. 오랜만에 골라미들이 이렇게 활동하는 모습. 오! 어, 물 넘친다. 아유, 너무 깜짝 놀라서 지금 생각도, 아무 생각도 나지 않는데, 와, 제가 키우고 있는 안, 안시들에게 환수를 해줄 환수물을 제가 받고 있는데 촬영을 하다가 까먹어 버렸어요. 그래서 바닥에 물이 한 오 초 정도 쏟아졌는데 <laughs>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다음 날 또 하루가 지났는데요. 이제 청수가 상당히 맑아진 것 같아요. 하루 이틀만 더 지나면 이제 물벼룩 배양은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. 뭔가 좀 적어 보이는 느낌도 있긴 한데 상당히 많은 거예요. 지금 눈에 보이는 이 물벼룩보다는 치물벼룩이라고 해야 하나, 조그만한 좁쌀 같은 물벼룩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그건 영상에는 잘 잡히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이제 한 이틀 정도 있으면 청수가 거의 다 맑아져서 사라질 것 같아서 하룻밤만 더 자고 이제 이 안에 있는 물벼룩을 잔뜩 떠가지고 사자어항으로 옮겨줄 생각입니다. 아, 기대되는데요. 다음 날 또 하루가 지났는데요. 안에 있는 골든볼 라미네지 녀석들도 이제는 이게 익숙해진 건지 조금 편안하게 보입니다. <laughs> 눈이 안 보이니까 그런지 얘네들이 이제는 뭐 크게 싸우지도 않는 것 같더라고요.
두두두두두. 짜잔. 이제 물벼룩 어항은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. 바닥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수많은 물벼룩들이 여기저기 이렇게 날아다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제 아마 내일쯤이 되면 이제 완전히 맑아지면서 물벼룩들이 조금씩 이제 사라지기 시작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내일이 디데이로 잡았습니다. 이 물벼룩들을 왕창 투입을 할 거예요. 다음 날 드디어 그날이 다가왔는데요. 아, 그동안 모았던 결실이 이제 오늘의, 오늘의 결실을 이루게 될 건데 뭔가 좀 기대가 됩니다. 물벼룩들아, 하하하. 첫 삽을 펐습니다. 다 어디 갔는지 보이질 않네요. 빵상. 이 물벼룩 녀석들도 갑자기 물이 바뀌면 쇼크를 받는 건지 원래 수면에 다 떠 있었던 녀석들인데 지금 뭐 수면 위쪽에는 몇 마리 보이지도 않고 다 아래쪽으로 내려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골든볼 라미네지들이 다 잡아먹을 텐데 일단은 그냥 계속 퍼다 날라보겠습니다. 우와, 풍덩. 아니, 일곱 번을 푸니까 물벼룩 어항이 난리가 나가지고 이게 뭐야. 이 정도만 넣어도 꽤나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. 지금 아래에는 이 골라미 녀석들이 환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신나게 물벼룩들을 사냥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만 물벼룩을 넣어놓고 내일에 이 물벼룩들이 생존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다 사라져 있는지 그걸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와, 잘 되어야 할 텐데. 지금 현재는 어항 상단부에 수많은 물벼룩들이 이렇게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.
다음 날. 이야, 대박인데요. 제가 원래 계획했던 거는 이 <laughs> 물벼룩들이 청수를 다 먹어주는 거였는데요. 분명히 제가 성체 물벼룩들을 대부분을 넣었는데 성체들은 뭐 몇 마리 남아있지도 않은 것 같아요. 새끼들을 이렇게나 많이 낳아놨어요. 와, 이거 뭐 완전 그냥 어항에 가득 찬 것 같거든요. 아무래도 이거 성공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요 물벼룩 어항에다가 처음에 청수를 넣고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지났을 때 느낌처럼 청수가 윗부분이 좀 하얀색으로 그렇게 바뀌어 있는 것 같아요. 이번 청수와의 싸움은 저의 승리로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랜 시간 이 청수를 잡기 위해 물벼룩을 초대량 번식을 시켜서 청수를 잡으려고 제가 계획을 하였었는데요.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았지만 어항 상단에 떠있는 이 수많은 청수 제거 군단 물벼룩들을 보면 이거는 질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수만 마리는 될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빵상.